안녕하세요. 지혜의 취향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성격의 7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애가 지나치게 강하고 타인의 감정이나 욕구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인 사고. 첫 번째 특징은 지나치게 자기 중심적인 사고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항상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세상을 보고 모든 일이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회의가 있을 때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회의의 중심에 서야 한다고 느낍니다. 회의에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 나오면 자신과 관련된 이야기만을 찾고 다른 의견을 무시하거나 조롱하기도 합니다. 한 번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내가 그 일을 맡으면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들의 사고방식에서는 모든 일이 결국 자신에게 유리하게 흘러야 한다는 믿음이 깔려 있습니다. 두 번째, 타인의 감정에 무감각하고 공감 능력 부족. 두 번째 특징은 타인의 감정에 무감각하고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에 관심이 없으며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상황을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나르시시스트는 그 친구의 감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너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잖아 라고 말하며 친구의 감정을 무시합니다. 혹은 그 친구의 힘든 상황을 자신과 비교하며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은 많아 라고 덧붙입니다. 세 번째, 타인에게 권력과 지배 욕구를 보임. 세 번째 특징은 타인에게 권력과 지배 욕구를 보인다는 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다른 사람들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이 우위에 있음을 증명하려고 하죠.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상사나 동료에게 지나치게 요구하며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고 반대 의견은 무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만약 이 사람이 팀장이 된다면 팀원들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으면 화를 내고 이 일을 나밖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 라고 말하며 다른 사람을 압박합니다. 이런 행동은 팀 내에서 위압감을 주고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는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네 번째, 외모와 재능에 과도한 자부심을 가짐. 네 번째 특징은 외모와 재능에 과도한 자부심을 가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외모나 능력을 지나치게 자랑하며 이를 타인에게 끊임없이 강조하려 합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나는 이 운동을 잘하는 이유가 남들보다 뛰어난 유전자 덕분이야 라고 자랑하거나 자신의 외모를 강조하면서 너희들이 이런 스타일을 따라 할 수 있을까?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특별하고 중요한 존재로 여깁니다. 다섯 번째, 비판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과민 반응을 보임. 다섯 번째 특징은 비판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과민 반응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 대한 비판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고 이를 공격적인 반응으로 돌려버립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가 조금이라도 비판적인 피드백을 주면 나르시시스트는 그 비판을 너는 나를 인정하지 않는 거야? 라고 해석하며 공격적으로 반응합니다. 난 이미 그 정도로 성공적인 사람이야. 라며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다른 사람을 탓하기도 하죠. 여섯 번째, 타인의 칭찬이나 인정에 대한 과도한 욕구. 여섯 번째 특징은 타인의 칭찬이나 인정에 대한 과도한 욕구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항상 타인에게 칭찬을 받고 싶어하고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인정받지 못하면 불안해하고 외부의 긍정적인 반응에 지나치게 의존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 이렇게 잘한 거 다 내 능력이야, 봐봐라고 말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을 요구합니다. 그들은 칭찬이 부족하면 불만을 표출하고 자신이 얻은 성과에 대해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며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일곱 번째, 타인을 쉽게 이용하고 관계를 이용해 이득을 취함. 마지막 특징은 타인을 쉽게 이용하고 관계를 이용해 이득을 취한다는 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을 이용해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타인의 감정이나 상태를 무시하고 필요한 순간에만 상대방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업무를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고 그 사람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으면 나는 너무 바빠서 못 도와줘라고 말하면서 상대방을 이용해 자신의 일을 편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이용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를 정도로 교묘하게 행동합니다. 이렇게 나르시시스트의 7가지 성격 특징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주변에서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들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적절한 거리 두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감정적으로 피곤할 수 있으므로 자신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